어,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기획했을 때 언제든지 질문을 남겨주시면 그 질문에 대한 답들, 이런 것들을 유튜브에 컨텐츠로 찍겠다라고 어, 소개를 해드렸어요. 어, 근데 가끔, 아주 가끔 유튜브를 통해서 제 메일로, 어, 회사 메일로 질문들을 남겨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번 연휴 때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메일로 답을 드리긴 했지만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컨텐츠를 찍었으면 좋겠다라고 기획을 했습니다. 어, 어떤 식으로 메일이 왔냐면, 어, 생산 라인에 계시는 관리하시는 분이신데 본사의 임원이 되게 잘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본사로 끌어오고 싶다라고 말씀을 많이 주셨고, 언젠가는 자리가 나면 본사로 갔으면, 왔으면 좋겠다라고 해주셨고요. 그런데 이제 지금 일하는 곳에서도 이제 과장 진급 연차라서 열심히 팀장님한테 잘 보여야 되는 시기라서 두 가지를 가지고 갈등을 하시는 얘기를 하셨고, 아, 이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가볍게 저한테 질문을 주셨어요. 어, 이 질문을 듣다 보니까 세 가지가 생각나더라고요. 한 가지는 어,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결정나지 않은 것들에 대한 두려움들을 어떻게 내가 잘 견딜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관계에 대한 두려움들, 관계들을, 관계로 인한 두려움이라는 건 팀장의, 팀장님과의 관계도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어, 본사에 있는 임원과의 관계도 있을 테고요. 그래서 그 관계 사이의 두려움들이 또 나를, 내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 힘들고 어려운 요인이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자기 결정과 가치에 대한 확고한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사실은 어, 무언가를 선택하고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하나하나씩 풀어가면 어, 제일 마지막에 얘기했던 자기 결정, 그리고 자기 주관, 자기 가치가 확고해야겠다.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왔잖아요. 예를 들어서 본사에서 임원이 오라고 그랬으면 갈 건지 말 건지, 과장 진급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 건지, 그리고 갈 건지 말 건지, 열심히 할 건지 말 건지, 다양한 선택의 요인 앞에 우리가 맞닥뜨리게 될 때 무언가를 선택하게 된다. 그럼 그 무언가를 선택할 때 기준은 무엇인가? 그 기준이 확고해야 우리가 무언가 하나는 얻고 무언가 하나는 잃을 수 있을 때 무엇을 얻고 잃을지를 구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이 상황이 되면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뭐지? 지금 내가 현장에서 과장이 되는 게 먼저인가? 아니면 어, 본사, 늘 가고 싶었던 본사이기 때문에 언제 갈지 모르지만 본사를 가야 되는 게 우선인가? 그런데 사실 결정난 게 하나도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내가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원하는지, 그 기준이 얼만큼 확고한지, 내가 명확하게 알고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관계적인 문제에 대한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본사의 임원이 언젠가는 불러주겠다고 했는데 그 언젠가가 언젠가일지 모르니 거기서 생기는 괴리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언제 갈지 모르니까 지금 여기서 나는 최선을 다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러면 지금 현재 있는 나의 부서에서 나의 팀장님, 나는 나의 부서장님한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야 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 상황에서, 아, 그럼 관계를 잘 구성하고 만들어 가야겠다. 그리고 무언가 결정이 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현재에서 가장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그러면 아, 언젠가 자리가 나서 옮길 수 있는 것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나와 함께 내가 해야 될 일에 더 포커스를 주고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어, 아직 확고하게 결정된 미래를 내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현실에 최선을 다하고 미래에 어떻게 될지를 잘 감내하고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언제 갈지 모르는 것들에 대해 신경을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여기서 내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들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쨌든 본사에서 임원이 아, 내가 필요해서 부른다고 했을 때 지금 현재 계신 파트장님이 너 가지 마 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잘 가, 잘했으면 좋겠다 라고 칭찬을 해주시고 응원을 해주시지, 너 가면 안 돼, 너 과장 안 시켜, 이렇게 하지는 못하시지 않을까요? 아, 이 관계의 갈등, 그 다음에 확실치 않은 미래에 대한 고민과 갈등과 두려움, 그리고 아, 내가 무언가를 선택하는 상황이 됐을 텐데 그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세 가지의 요인들이 지금 나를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상황이시겠다. 첫 번째, 빨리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쨌든 선택과 갈등의 상황이 나타났을 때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지 포커스를 두는 거, 그리고 관계를 잘 조절하고 관계를 만들어가고 어, 관계가 내가 어떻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현실에서 내가 원하는, 내가 해야 될 것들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면 관계가 잘 구축되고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하면 잘 참아낼 수 있는가라는 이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보니까 제가 두 번째 썼던 어, 버티다 보면 괜찮아지나요? 이 책에 사실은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 직장 생활하면서 겪어야 되는 다양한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라고 생각했을 때 어, 가능하시면 직장으로간심리학자 이후에 나왔던 어, 버티다 보면 괜찮아지나요? 한번 도서관이나 이런 데 찾아보시고 보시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다양한 고민들과 갈등들을 해결할 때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한테 질문을 남겨주세요. 나 이런 고민이 있는데 이런 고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긴, 뭐 정확한 어떤 상황들을 모르기 때문에 완벽한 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아, 대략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근간에서 무언가 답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다음에 꼭 필요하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버티다 보면 괜찮아지나요? 책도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제 이메일 주소로 질문이나 어, 저 이런 거 읽어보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드리시면 제가 선별해서 꼭 필요하신 분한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